봄이 오는 모습을 음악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요? 비발디라는 음악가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음악으로 표현하고 싶었어요. 지금 들리는 이 곡은 활기찬 봄의 풍경을 나타낸 곡이랍니다. 잘 들어봐요. 이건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예요. 삐로롱 삐로롱 삐로로로롱. 음, 이건 시냇물이 졸졸졸 부드럽게 흐르는 소리랍니다. 어? 그런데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와요. 천둥 번개가 우르릉 쾅쾅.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하늘은 금방 맑게 개고 새들도 다시 정답게 노래할 테니까요.